자, 드디어 이제 일 세대 아이돌들이 하나둘씩 결혼을 하고 있습니다.
아, 예.
은지원 씨 했고, 노유민 씨 했죠.
은지원 씨 결혼했죠.
노유민 씨 애를 벌써 둘이나 낳았어요.
그렇습니다. 아, 김태우 씨도 또 지오디에
아, 지오디 그래.
지오디에, 지오디.
김태우 했네.
아, 맞아, 맞아, 맞아.
김태우 씨도 했고.
슈도 있네요, 에스이에스.
어, 슈도
그렇죠.
유진 씨도 하지 않으셨어요?
있고.
유진 씨도.
유진 있고 뭐. 예.
자, 신화는 먼저 누가 할까요?
아, 언제?
솔직히 예상 좀 해보세요.
동완이 먼저 할 것 같은데, 동완?
저는 약간 동완 씨가 먼저.
아, 저, 제가, 제가 하고 싶어요, 빨리.
어, 동완 씨가 그리고 가정적인 걸 되게
동완.
원해요. 예. 종신 형네 보면 되게 부러워요.
좋아하더라고요.
형수님 봐도 너무 좋고.
어, 저도 주변도 와도 막.
저도 아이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애기들하고 막 이렇게 노는 걸 너무
어.
아, 둘이 가능성이 좀 있구나.
좋아해서.
그래요.
전진은?
전진 좀 더 놀아야지.
멤버 한 명이 결혼을 하면요 또 우르르 또 결혼할 것 같아요.
그걸 보면 하고 싶다.
음.
그리고 예전에 이제 사귀었던 분들 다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럼요.
그분들이 뭐 결혼도 하고 이런 분들도 많잖아요.
예.
그렇죠. 다들 그분들 결혼식 날 소주 한잔 하지 않았나요?
그렇게까지는 아니고요. 그냥 정말 씁쓸한
너의 결혼식.
그게 너의 결혼식이잖아.
<laughs>
너의 결혼식.
신화의 너의 결혼식도 있고 제 너의 결혼식도 있지 않나.
씁쓸한 느낌이 없잖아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슬픈 초대장.
음.
근데 윤종신 씨도 아마 예전에 그런 경험이 혹시 있지 않으셨어요?
네? 저요?
이분은 저기, 이분은 여기 일반인 전문이에요.
있으시잖아요. 있으시잖아요.
어, 어떻게 알아요?
아, 전 알아요. 전 알아요.
저
있으시잖아요. 아, 있으시잖아요.
근데 어떻게 보면
왜?
아니에요.
그분 결혼하시고 이렇게 아기 낳은 소식 나오고 이럴 때 어떠셨어요?
다른 사람 말고.
뭐 뭐요?
아니, 그런 뉴스 보면서 어떠셨어요? 기분이? 구, 궁금해요.
아, 좋죠. 행복해야죠 다.
네.
한 명씩 얘기 좀 해보세요.
예, 저희 똑같은. 근데 저희도 그러니까 저희도 그 윤종신 씨나 김구라 씨처럼 어떻게 보면 그때 그 느낌하고 똑같았어요.
예. 그러니까 한 명씩 얘기해보세요. 근데 내가 얘기할게. 예.
예.
어.
슬프지도 않았고 기쁘지도 않았고. 예.
어.
질문을 바꾸실 건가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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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예.
아, 이거 피하는데요.
아니 근데 그 뭐 그런 거 보면은 좀 후회됐죠. 예.
음.
내가 쟤랑 결혼을 했어도 저렇게 행복한 모습으로 제가 저기 저렇게 살 수 있었을까.
아, 네.
그래서 헤어진 게 잘 된 것 같다 싶기도 하고 좀 더 나은 남자가 돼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그럼요. 음.
근데 그러면서 성숙되는 거 아닌가
그럼요.
그렇죠.
생각.
아니 근데
그리고 원래 헤어진 사람이 행복해 행복해야 나도 좋은 거예요.
네, 맞아요, 맞아요.
아니 근데 저기요, 연락이 혹시 옵니까?
기본적으로.
안 오죠.
안 와요?
안 오죠. 결혼했는데 연락 오면 안 되죠.
여자는 생각 안 해요.
아, 그래요?
네, 남자들이 하죠.
어.
혹시 청첩 받은 적 있나요? 우리 에릭 씨, 에릭 씨 청첩 받은 적 있나요?
아니, 할 수도 있을 것 같아.
아, 저
사귀었던 분이 결혼하는데?
없어요. 어. 아니 그럼 저기 이거라도 보냈어요?
없어.
좀 돈이라도?
아, 연락이 안 돼서.
축의금.
어, 아니 그래도
또 연락 안 되고 못 본 지도 오래됐는데 그것도 약간 더
돈과 함께 옛날에 같이 찍었던 사진. 어?
아이, 그러셨어요?
야, 무슨 협박법이에요.
아, 뭔데 그래? 왜 자꾸 왜 그래?
아니, 경험이 있는 사람이 이제 은연중에.
어, 아니야. 그렇지, 그렇지. 기발한 생각이야.
근데 약간 그냥 근데 막
어.
아, 문득 떠오른.
그치? 어,
아, 문득 떠오른.
아이디어 뱅크네요.
슬슬 어, 헤드뱅크지. 어.
근데 막 되게 막 여러 가지 회한이 들고 아 그래 이제 세월이 많이 지났구나 저 친구 결혼도 하고 이런 생각 들 것 같아.
근데 규현 씨도 앞으로 이제 많이 겪을 수 있는 거거든요.
그, 그, 그게
그런 거.
어, 저희 회사랑 상의해 보겠습니다.
잘 헤쳐나가시기 바랍니다. 예.
예.
<laughs>
아, 당황스러워. 예, 저 없, 없어요.
어, 왜, 왜 더?
아니, 없어요, 진짜 없어요.
근데 아이돌들의 눈빛을 저희가 보면 딱 캐치를 하거든요.
자, 눈빛 한번 봐주세요.
지금 백 퍼센트 있어요.
자, 전진
백 퍼센트 있어요? 아니야, 지금 백 퍼센트 있어요. 손가락을 꼼짝거려요, 계속.
아니, 있는, 지금 있는 눈빛.
진짜 없어요.
없어요?
예.
아, 그래서 친구 참 마음이 그렇게.
아니 그럼 뭐 여자 그렇지.
없다니까? 없다니까? 아, 이러면 진짜 없는 거예요.
그래요? 그럼 반대로 제작자 입장에서 틴탑이나 스텔라가 공개 연애를 어 사장님 저 누구 사귀는데 저 밝히겠습니다 라고 한다면
네.
회식 자리에서 그런 얘기 한 번 있었어요.
음.
어, 틴탑이
실제로 누가 사귀어요?
아니요.
아.
뭐
사귀진 않아요.
아.
저는 그랬어요. 일 위만 하면 일 위 하면 해라. 근데
네.
일을 해버렸어요.
그러니까 일 위를 했잖아요.
네.
지금 예, 지금 머리 지금 터질 것 같아요.
아, 일 못할 줄 알고 거신 거였어요, 그럼?
아니요. 언젠가 일 위를 하겠지라는 생각은 있었는데요.
이렇게 너무 빨리 했죠.
이렇게 빨리 할 줄은 몰랐던 아, 되게 열심히 하더라고요.
네, 너무 큰 사랑을 주셔가지고.
어느, 어느새부턴가 갑자기.
근데 그러면 공개 연애는 아니라도 연애한다 그러면 허용해주겠어요?
연애.
아니 공개 연애든 만약에 자기 자신이 괜찮다면
근데 연애를 하면 공개가 되는 거고 그리고 사실요 요즘이 때가 어느 때인데 닭모가지 비틀어도 새벽은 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네, 공개 연애를 자발적으로 섣불리 공개를 하면 안 되지만은 공개가 됐을 때 오리발을 내미는 건 이제 서로를 위해서 상처가 되니까.
손바닥으로 어떻게 가릴 수 있겠습니까? 그럼요. 그 연애하는 건 없죠.
그렇죠. 닭발을 내는 거죠.
자기가
자, 자 에릭은 스텔라는 어떻게 했어요? 스텔라를 스텔라. 자, 스텔라
혼내줘야지 뭐 다 하고 있어. 아이.
왜 내 새끼인데?
나 유라인이야.
에릭 입장은 어때요?
기본적으로 저도 공개 연애나 연애 연애 자체는 오케이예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연예계에서도 어린 여자 소녀들이고 하니까 그냥 부모님 뜻 따를 것 같아요.
음. 에릭 씨가 이종격투기예요?
콘서트 준비하기 전에 운동하고 몸 만들기 위해서 좀 다녔습니다.
네.
어, 그럼 주짓수랑 뭐 무에타이 다 해요?
예, 주짓수랑 뭐 입식하고 레슬링하고.
제일 잘하는 기술 한번 보여주세요.
그래요, 한번
자, 자, 한번.
네, 약간 아, 그래요.
제가 그냥 받겠습니다. 예.
그래요? 그렇게 할까요?
신 에스엠, 구 에스엠.
제가 어떤 자세를 취해드리면?
예, 인사를 먼저 이렇게 하고 하거든요. 예.
아, 무릎을 꿇고. 예, 그렇습니다. 예.
아주 잔인한 스포츠네. 이러고 나서 그냥 바로 쫀다는 거 아니야. 누우면 되죠, 누우면.
이 자세로 들어가나요?
예.
이거 지금 저녁 시간대에 좀
괜찮은, 괜찮은 자세예요, 이거. 굉장히 사랑스러운 자세인데요.
이게 맞는
예, 여기서 뭐 이렇게 같이 하는 건데요. 기술 하나만.
크레이지 파이 노래를 하나 깔아주시면
이게 뭐죠? 자, 여기서 아, 팔을 꺾는.
탭을 아프시면 탭을 치시면 제가 바로 아무
예. 탭이 어디죠?
아,
바닥.
태블릿 피씨가 아니야.
바닥.
그래, 그래, 그래.
아니면 팔 말고 그 이렇게 좀 몸통 같은 거 조여가지고 숨을 좀 못 쉬게 하는 그런 거 없나요?
예.
어.
그래 그래. 이러면서 너 몸에 힘 좀 풀어봐 이렇게.
트라이앵글, 트라이앵글 한번 해볼까요?
그래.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이거 괜찮은 거예요? 힘을 좀
탭을 탭을
바닥을 쳐, 바닥을.
자,
바닥 손바닥을 쳐.
아 진짜 진짜 아파요?
진짜 아파요. 한번 해보세요.
와.
이게 근데
김구라 씨
내가 여기를 어떻게 들어가?
이거 들어보세요.
인사를 인사를 하고.
인사를. 예.
아, 인사를 꼬박꼬박 하네.
해보세요.
아, 예, 넘어져 계시면요.
내가 넘어져 있을까요?
상태로.
어.
그렇죠.
정말 정강이 팍
어려워.
자, 아우.
원래 정강이 팍 차고
자, 뭐 해봐.
자, 자, 자. 여기서
아니 부담스럽지.
자, 해봐봐요. 괜찮아.
느낌이 좀 이상한데.
들어와 봐, 들어와 봐. 들어와. 들어와. 왜? 뭐 잘못됐나?
화끈하게 해주세요. 예.
그럼 화끈하게. 저 요즘 있잖아요.
상태에서?
아 잠깐만. 어, 왜 이러지? 아, 아! 어우, 아 잠깐만. 어, 왜 이러지? 아, 아! 어우, 어, 야, 어, 이거 아프네.
어? 시청자분들이 다 통쾌하고 계세요.
아, 야.
멋지다, 멋지다.